술래잡기는 공연을
운을 좀
시간 좀 아끼자고.
도망은 못 가지.
느려.
편법은 조심!
아프네요. 응, 괜찮아, 괜찮아.
올인! 편법은 조심!
돈 냄새가 나는. 아! 좋아해, 합주.
발톱이 무뎌진 거야? 두렵지 않아. 얏!
날 찾아.
배팅 준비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샷! 승리는 정해졌다.
도망은 못 가지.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헛! 헛! 승리는 정해졌다.
다 내놔.
덤벼, 5초 줄게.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넌 안 돼. 느려.
올인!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 올인!
이번엔 좀 낫네.
살살해, 이리온.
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헛! 헛! 승리는 정해졌다.
조심!
날 찾아.
두렵지 않아. 헛! 넌 안 돼.
올인!
도망은 못 가지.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샷! 헛! 승리는 정해졌다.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헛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다 내놔.
발톱 두렵지 않아. 느려.
날 찾아.
넌 안 돼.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헛! 헛! 승리는 정해졌다.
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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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는 정해졌다.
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